혹한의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, 돌아오셨군요. 쇼구 씨의 말대로 서피드는 이전보다 몇 배는 강해진 것 같군요. 그리고 유감스럽게도 양동 작전은 실패했습니다. 전우치가 환수를 이용해 김철수 씨의 환영을 만들어냈는데 놀라운 강함이었다고 합니다. 둘의 연계 플레이에 결국 포위망을 뚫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셨다는군요. 그나마 시궁쥐 팀이 교단의 처형 부대를 잘 막아주었기에 망정이지. 거기마저 뚫렸다면 퇴로가 차단돼서 사냥터지기 팀의 귀환이 힘들었을 거예요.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. 특히 미스틸테인 요원님, 괜찮으신가요?
아, 네, 괜찮아요. 조금 멍하지만요.
미스틸테인 요원님의 각성 덕분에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거의 같은 시각에 루나 요원님에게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. 아이기스가 각성한 덕분에 사냥터지기 팀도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던 거예요. 거의 같은 시각에 일어난 마창과 방패의 각성. 제어 코드에 의한 강제 발동처럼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확한 발동의 원인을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. 미스틸테인 요원님은 오세린 감찰관님께 가서 정신 감정을 받아주세요. 다른 분들은 우선 휴식을 취하면서 부상을 치유해주시고요. 그 사이에 저희는 트레이너 씨와 함께 작전을 재검토하겠습니다. 혹한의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.